네. 아, 우리 대한민국의 정치사를 한마디로 말하면 종북 좌파 세력과의 싸움입니다. 아, 광복 이후에 아주 피나는, 피 흘리는, 어, 싸움을 해왔고 심지어 전쟁까지 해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대한민국의 정치사의 핵심은 종북 좌파의 싸움인데, 지난 이천십칠 년이 바로, 어, 종북 좌파가 그야말로, 어, 개가를 부른, 자기네 말로는 이제 서울의 봄을 만들어서 현직 대통령을 탄핵하고, 어, 정권을 찬탈해서 백 년 전쟁까지, 백 년 정권까지 계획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어, 레닌의 혁명에 백 주년 되는 때에, 에, 대한민국의 사회주의 정권 백 년 가겠다고 했는데, 에, <clears throat> 그게 마지막 발악이었습니다. 그 마지막 발악이었는데, 아, 참 감사하게도, 어, 이러한 정치사의 본질을 깨닫고 아스팔트에 나온 조원진 대표님이 계시고, 또 지식인 중에서 또 우리 국민들 중에서, 어, 이 정치의 핵심을 알고 태극기 들고 나온 분들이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우리 허평환 장군님 같은 경우도 기무사로 가는 정보 최고 기관이 있었기 때문에 이 싸움의 본질을 정확하게 아시고, 어, 아스팔트에 에, 나오셨던 겁니다. 어, 제가 이천사 년도에 인도네시아에서 제육 사단장이, 에, 국군 제육 사단장이 신병을 상대로 그 설문조사를 해봤더니 칠십 퍼센트가 종북 좌파의 교육을 받고 입대를 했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허평환 사단장이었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래서 어, 한국에도 이런 분이 있다라고 제가 이제 기억하고 있었는데, 이제 한국에 와서 이렇게 허평환 장군을 만나보니까 그때 제가 메모해 놨던 분이 허평환 장군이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정치가로서는 우리 조원진 대표님, 또 지식인으로서는 뭐 허, 어, 정미영 대표 안타깝지만 또 우리 허평환 장군님, 그리고 또 일반 순수한 국민들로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 정치사라고는 아니지만 이 전쟁의 본질을, 어, 알고, 그래서 우리 대한애국당과 우리공화당으로 해서 지난 칠 년 동안 처절한 종북좌파의 투쟁을 우리가 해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열매를, 어, 받, 예, 열매를 맺을 때가 됐습니다. 자, 이천이십칠 년이면 이제 대선입니다. 즉 이천십칠 년 우리가 투쟁하고 딱 십 년 되는 해가 이천이십칠 년입니다. 그래서 예, 남은 요 삼 년 동안에 아주 드라마틱한, 아, 변화가 일어날 텐데, 여러분 이제 아시는 것처럼 우리 조원진 대표님이 방송을 하시면, 어, 정확하게 분석을 하잖아요. 그리고 또 예측도 하십니다. 근데 그 예측하는 대로 다 돼요. 뿐만 아니라, 아, 거기에 해답까지도 제시합니다. 오늘 방송에서 아주 총선 프레임을 조 대표님이 아주 선명하게 그려주셨지 않습니까? 한동훈 대 이재명, 어, 젊은 세대 대 구세대 운동권, 그리고 핸섬 세대, 핸섬한, 어, 핸섬한, 어, 한동훈 대 아주 지저분한 아수라 이재명, 그 다음에 어, 부정부패 이재명과 그리고 모범생, 아, 그래서 구도를 딱 총선 구도까지도 조원진 대표님이 이제 만들어 주셨는데, 중요한 건 뭔고 하니, 지금 용산 측에서의 문제가 뭔고 하니, 자, 집권 여당이 용산 측을 적극적으로 도와줘도 시원찮은데 지금 제대로 못 하잖아요. 어, 아니, 오죽했으면은 당대표가 사퇴하고 비대위를 만들어까지 할 정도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용산 측에서 지금, 어, 이 종북좌파와의 싸움에 바로 우리 공화당의 도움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쪽 측에서 원하고 있다는 거야. 그래서 그동안 칠 년 동안의 투쟁을 봐왔기 때문에 절대 배신하지 않고 의리 지키고 또 선명하게 투쟁하고 실천력이 있고 행동력이 있고 한 우리 공화당의 도움이 절대적으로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앞으로, 어, 이런 그 보수 대통합의 그러한 그 기치를 우리 공화당과 조원진 대표님이 발휘해서 굉장히 활약할 때가 왔기 때문에 우리 당원 동지들이 좀 더 더 자신감을 가지고 온라인에서 또 오프라인에서 이번 이제 올해 마지막 집회죠. 어, 그리고 신년 초에는 이제 대구에서 똑같이 일월 육일 날 집회를 하고 또 출판 기념회를 또, 어, 갖습니다. 그래서, 어, 굉장한 그 플랜들이 지금 우리 역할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대구에서 우리가 보수 대통합의 바람을 일으킬 수도 있고요. 또 서울에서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어, 뭐 아주 전략적으로 중요한 데가 많죠. 우리 조원진 대표님 외국어 대학 출신이기 때문에 동대문 갑 지역이 이제, 어, 외국어 대학, 대학가기도 하고, 또 이승만 대통령이, 아, 이승만 박사가 그 종, 어, 정치 일 번지가, 어, 원래 동대문이었어요. 종로가 아니라 동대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보수 대통령의 바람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플랜들이 있고, 어, 또 어쨌든 중요한 것은, 어, 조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어, 김장연대를 조 대표님이 해체시킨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김장연대. 결국 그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우리 보수 대통합의 가장 걸림돌이, 예, 김장연대였는데 둘 다 날, 날려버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굉장히 지금, 어, 그런 유도한, 어, 구도로, 어, 나가고 있다고 하는 걸 믿으시고 이번 집회에 그리고 또 온라인에서 계속 우리 당원 동지들이 아주 사명감을 가지고 십 년 전쟁을 끝낸다. 저들의 백 년 전쟁 계획을 우리가 무산시켰고 십 년 만에 전쟁을 끝낸다. 그래서 이번 총선, 또 총선 끝나면 이제 여당에서는 칠월 달에 또 당대표 선거가 있고, 그 다음에 이천십오 년에 또 지방선거가 있고, 그리고 이제 이천십칠 년에 대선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이 삼 년의 중요한 과정에 우리 동지들이 <clears throat> 어, 아주 소망을 가지고 또, 어, 희망을 가지고, 어, 그동안의 칠 년의 에, 그 노력과 또 우리 수고가 절대 헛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 추운 날에도 더 열심히, 예, 또 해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좀 개인적인 얘기라 좀 대표님이 어떠실지 모르겠지만 대표님 워낙 요즘 방송에서 정치 예언가로 이렇게 뜨니까 아, 아드님이 그런답니다. 아, 이번 총선에 나가지 말고 방송만 삼 년 동안 해서 내년 재선에 직행하라고 <laughs> 이천칠 년 직행하라고 이렇게 얘기가 나올 정도랍니다. 아, 어쨌든, 어, 가족들도 이렇게 든든한 후원자가 된다는 것이, 예, 너무나 감사하고, 어, 우리가 준비하고 예측하고 하는 대로 되어간다는 그런 확신과 믿음을 가지고 우리 서로 돕고 서로 협조하고, 어, 제가 이천십칠 년 칠월 팔일 날 첫 대학로 집회를 했습니다. 아, 그때 이후로 지금 이, 이, 이백오십사 차가 됩니다. 어, 집회를 하면, 어, 제가 부족하지만, 아, 집회에 혹시 문제가 있을 때 우리 조원진 대표님이 그, 어, 법적인 책임을 지지 않기 위해서 제가, 아, 법적인 책임을 집니다. 그래서 집회를 총괄하는 책임을 지고 있고요. 또 우리, 에, 변성근 부총장님이 또 실무적으로 또, 어, 장소를 정한다든지 행진코스를 한다든지 전체적인 조율을 하고, 또 우리 송영진, 어, 우리 서울시당 대행이 또 새롭게 등장하셔서 또 행진을 리더하며, 그래서 우리 이 태극기 집회는 정말로, 어, 정말 모든 제일 앞에 우리 풍물단, 또 태극기 기수, 또 당기, 또 일 호차, 또, 어, 태극기 성조기, 또 깃발템, 이런 모든 것들이 바로 지난 칠 년 동안의 과정을 통해서 완벽하게 이루어진 그러한 그, 어, 행진이기 때문에, 어, 더욱더 우리가 더, 어, 열심을 내고 서로 협조하고, 또 지난 집회부터는 아마 좌파들도 눈치를 챘는지 한 서너 건 아주 또 시비를 걸어가지고, 어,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런 거를 또 대처하는 또 팀들이 또 우리 태극기 보안관도 있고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서로 협조하고 또 협력해서, 어, 각자의 임무를 다해나갈 때에 정말 이번에 큰 역사를 이루어갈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